안녕하세요. 브스스 장인 탱야탱야입니다. 이번 패치에 브스스가 너프되었다고 합니다. 수치상으로는 이렇게 너프가 되었는데요. 일단 반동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치크 패드를 착용하지 않은 반동입니다. 치크 패드를 착용한 반동입니다. 보시다시피 반동은 한 발에서 일 점 오 발 정도 더 위로 튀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제 가청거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청거리를 약 몇 미터 대략적으로 한 이유는 정확한 거리가 있겠지만 장비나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들려서 그렇게 했습니다. 패치가 되게 애매하게 됐네요. 그래도 치크 패드를 착용했을 때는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브스스 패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